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2012년 다르빗슈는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텍사스 레인저스에 입단합니다. 이후 포스팅 금액에 상한선이 생기면서 텍사스가 다르빗슈 때 쓴 5,170만 달러 포스팅은 역대 최고 기록으로 남게 됐습니다. 당시 텍사스 회장이었던 놀란 라이언은 다르빗슈가 먹어치우는 스테이크의 양을 보고 다르빗슈를 꼭 잡아야겠다는 결심을 했다고 하죠. 텍사스 못지않게 적극적이었던 팀은 토론토 블루제이스였습니다. 그러나 토론토는 포스팅에서 2위를 했고 1년 후 토론토 알렉스 앤소폴로스 단장은 노아 신더가드와 트래비스 다노를 주고 뉴욕 메츠에서 R.A. 디키, 그리고 마이애미 말린스에서 마크 벌리, 호세 레이에스, 조시 존슨을 데려오게 됩니다. 다르빗슈가 텍사스에 입단한 2012년은 휴스턴이 탱킹에 몰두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휴스턴은 2011년 106패, 2012년 107패, 2013년 111패, 2014년 92패로 4년 동안 416패를 당하게 됩니다. 2012년 6월 16일 첫 휴스턴전에서 8이닝 11K 2실점 승리를 따낸 다르빗슈는 개막전 다음 날이었던 이듬해 4월 3일 휴스턴 원정에서 14K 퍼펙트를 눈앞에 두고 마지막 타자인 9번 타자 마윈 곤잘레스에게 111구째 공으로 91마일 바깥쪽 커터를 던졌다가 안타를 맞습니다. 만약 퍼펙트를 달성했다면 다르빗슈는 샌디 코팩스, 맥케인과 함께 14K 퍼펙트 최고 기록을 공유할 수 있었으며 2001년 4월 5일 보스턴 노모 히데오가 볼티모어를 상대로 달성한 가장 빠른 날짜에 나온 노히트 기록을 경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휴스턴과의 악연이 시작됩니다. 텍사스에서 휴스턴을 14번 상대한 다르빗슈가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휴스턴을 다시 만난 건 2017년 월드시리즈 3차전이었습니다. 다르빗슈는 2회 율리 구리엘에게 선두타자 홈런을 맞는 것을 시작으로 집중 5안타를 허용함으로써 1과 3분의 2이닝 6피안타 4실점 후 마에다로 교체가 됩니다. 다르빗슈가 2회에 내준 피안타 5개는 모두 실투라고 보기 어려운 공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대형 사건이 일어납니다. 홈런을 친 구리엘이 더그아웃으로 들어와 동양인 비하의 의미로 양쪽 눈을 옆으로 찢는 제스처를 한 장면이 카메라에 잡힌 거였습니다. 사실을 알게 된 다저스 선수들은 분노했고 승리를 다짐합니다. 다음날 열린 4차전 1대1로 맞선 9회 초 다저스는 코디 벨린저가 켄 자일스를 상대로 2대2를 만드는 결승 적시 2루타, 작 피더슨이 조 머스그로브를 상대로 6대2를 만드는 쐐기 3런 홈런을 날렸고 다르빗슈는 다저스 선수들이 경기에 앞서 너를 위해 이기겠다고 했던 사실을 트위터에 공개합니다.
3승 3패로 맞선 7차전, 다르빗슈는 3차전 부진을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2회 2사 후 알렉스 브레그먼에게 3런 홈런을 맞고 교체된 다르빗슈는 3차전 1과 3분의 2이닝 6피안타 4실점, 7차전 1과 3분의 2이닝 3피안타 4자책으로 월드시리즈 역사상 최악의 투수가 됩니다. 사인 훔치기라는 치졸한 행동을 한 휴스턴이 다르빗슈에게 더 몹쓸 짓을 한 것은 월드시리즈가 끝난 후 익명의 선수가 다르빗슈의 투구 습관을 우리가 알고 있었다는 인터뷰를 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다르빗슈는 있지도 않은 tipping을 고치느라 2018 시즌까지 망치게 됩니다. 월드시리즈가 비극으로 끝난 후 다르빗슈는 FA가 됩니다. 이때 다르빗슈도 바우어 못지않게 계약 진행 상황을 본인의 트위터에 열심히 중계를 합니다. 미네소타 트윈스의 5년 1억 1천만 달러 제안을 거절한 다르빗슈는 텍사스를 훨씬 앞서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친한 후배 마에다와 함께 뛸 수 있으며 무엇보다도 명예회복을 위해 다저스와 계약하고 싶어 했습니다. 다르빗슈는 월드시리즈를 마친 후 이 고통이 당분간 지워지지 않을 것 같다. 여기서 배우고 다시 시작하겠다. 메이저리그에 온 후 지난 3년 동안 나는 야구에 대한 열정을 되찾으려고 애썼다. 그리고 다저스에서 그 열정을 다시 발견했다. 기회만 주어진다면 다저스로 돌아와 월드시리즈 무대에 다시 서고 싶다며 사실상 다저스에게 러브콜을 날리게 됩니다. 다저스 또한 다르빗슈를 잡고 싶어 했는데요. 문제는 다르빗슈와 계약할 경우 다저스가 사치세를 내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결국 다저스는 다르빗슈를 잡지 않았고 다르빗슈는 6년 1억 2,600만 달러 계약으로 시카고 컵스에 입단하게 됩니다. 2018년 3월 존 헤이먼은 다저스가 다르빗슈와 계약했다면 류현진은 다른 팀으로 트레이드 됐을 것이라는 다른 구단 단장의 말을 전했는데요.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어떤 미래가 펼쳐졌을까요? 어쨌든 다저스에 남게 된 류현진은 2018년 내전근 부상으로 82이닝에 그치지만 평균 자책점 1.97을 기록했고 다저스로부터 qualifying offer를 받게 됩니다. 컵스 입단 첫 해인 2018년 부상으로 8경기 1승 3패 4.95에 그친 다르빗슈는 2019년 6월 16일 경기를 통해 2017년 월드시리즈 7차전 이후 처음으로 다저 스타디움을 방문하게 됩니다. 물론 이번에는 다저스가 아닌 컵스 유니폼을 입고서였습니다. 이때 클레이튼 커쇼는 물론 팬들은 야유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 그러나 클럽하우스에서 함께 보낸 우리는 다르빗슈가 최선을 다했다는 걸 알고 있다. 다르빗슈가 없었다면 우리는 월드시리즈에 가지 못했을 것이라며 야유를 자제해달라는 인터뷰를 합니다.
이 시리즈에서 다르빗슈는 류현진을 만나 대화한 후 류현진을 끌어안는 장면이 포착되는데요. 당시 다르빗슈는 14경기에서 2승 3패 4.98, 류현진은 13경기에서 9승 1패 1.36이었기 때문에 다르빗슈가 류현진의 좋은 기운을 받겠다고 벌인 해프닝이었습니다. 야유 속에 등판한 경기에서 다르빗슈는 워커 뷸러와 눈부신 투수전을 선보입니다. 뷸러는 7이닝 3피안타 무실점, 알렉스 버두고에게 솔로 홈런을 맞은 다르빗슈는 7이닝 2피안타 1실점 13진이었습니다. 그 경기가 터닝포인트가 된 다르빗슈는 4.98이었던 평균 자책점을 3.98로 낮추고 시즌을 마감합니다. 반면 류현진은 다르빗슈 다음날 경기에서 7이닝 2실점 무자책 no decision, 다음 경기에서 6이닝 3실점 1자책 no decision, 그 다음 경기 쿠어스필드에서 4이닝 9피안타 7실점이라는 미니 슬럼프를 겪게 됨으로써 정말 다르빗슈에게 좋은 기운을 빼앗긴 게 아니냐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사실이 드러납니다. 2017년 월드시리즈에서 다르빗슈에게 평균 자책점 21.60을 안긴 휴스턴이 사인 훔치기를 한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당시 다저스에 오자마자 허니컷 코치의 주문으로 투구폼을 수정하면서 잠깐 흔들렸던 다르빗슈는 사실 휴스턴을 만나기 전까지 정규 시즌 마지막 3경기와 포스트 시즌 첫 2경기에서 4승 무패, 30과 3분의 2이닝 3자책, 평균 자책점 0.88, 특히 2볼넷 35삼진이라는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월드시리즈 3차전에서 휴스턴의 쓰레기통을 극복하지 못했고 심리적인 붕괴가 7차전으로 이어졌던 겁니다. 당시 로버츠 감독의 인터뷰를 보면 휴스턴은 이미 월드시리즈 중에 다르빗슈의 투구 습관을 알고 있다는 소문을 퍼뜨렸던 걸로 보입니다. 휴스턴의 추악함이 드러나자 다르빗슈에 대한 다저스 팬들의 태도도 달라지게 됩니다. 다저스 팬들은 다르빗슈의 트위터에 찾아가 그동안 욕해서 미안하다, 사과하고 싶다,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다, 앞으로 다저 스타디움에 오면 따뜻하게 맞아주겠다는 등의 응원을 남겼고, 다르빗슈는 휴스턴의 우승이 박탈돼 다저스가 우승 퍼레이드를 하게 된다면 나도 참여하고 싶다는 농담 반 진담 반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는 너 쓰레기 라고 쓰여진 티셔츠를 입고 나가겠다는 자기 디스 개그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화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 같았던 다르빗슈와 다저스의 관계는 그러나 또 한 번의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르빗슈가 샌디에고로 트레이드됨으로써 이제는 다저스와 가장 가까이서 적으로 만나게 된 겁니다.
이에 다르빗슈는 다시 다저 스타디움에서 야유를 들어야 하는 신세가 됐는데요. 다르빗슈가 지금까지 다저스를 상대한 건 류현진과 포옹하고 나섰던 2019년 등판이 유일합니다. 과연 다르빗슈는 샌디에고의 에이스로서 또 한 번 다저스에게 아픔을 줄 수 있을까요? 올해 다르빗슈는 최대 6번 다저스전에 등판하게 되는데요. 샌디에고 유니폼을 입고 다저스를 상대하는 다르빗슈의 모습을 빨리 보고 싶어 현기증이 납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였습니다.